안녕하세요. 생활에 꼭 필요한 법률 정보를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로온티비의 이상혁 변호사입니다. 예전에는 형사사건으로 수사기관에서 조사를 받을 때 경찰에서 조사를 받는 경우 작성되는 경찰 작성 피의자 신문조서에 대해서는 추후 법원에서 피고인이 위 조서의 내용을 부인하게 되면 위 조서는 증거능력이 상실되어 법원에서 증거로 채택할 수가 없었는데, 반면 검찰에서 조사 후 작성하게 되는 피의자 신문조서에 대해서는 추후 법원에서 피고인이 위 조서의 내용을 부인하더라도 그 성립이 진정하다면 증거능력이 상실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검찰에서 고문, 폭행, 협박, 회유 등 임의로 진술한 것이 아니라고 의심할 만한 이유가 있는 때에만 이를 유죄의 증거로 채택하지 못했는데, 이와 같이 경찰의 조서와 달리 특수성을 인정받았던 검찰의 피의자 신문조서에 대해서도 이제는 법률이 개정되어 피고인이 그 내용을 부인하는 경우에는 더 이상 재판부에서도 증거로 채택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오늘 로온티비에서는 법률의 어느 부분이 개정이 되었고 이러한 법률 개정과 관련하여 앞으로 형사재판을 받게 되는 피고인은 형사재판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전 형사소송법을 보면 형사소송법 제삼백십이 조 제일 항은 검사가 작성한 피의자 신문조서에 대해서, 제삼백십이 조 제삼 항은 검사가 아닌 수사기관이 작성한 피의자 신문조서에 대해서 그 증거능력을 규정하고 있었는데, 가장 큰 차이는 검사 이외의 수사기관이 작성한 신문조서에 대해서는 피고인 또는 변호인이 그 신문조서의 내용을 인정하는 경우에만 증거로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따라서 종전 형사소송법 규정에 따른다면 경찰에서 조사를 충실히 받지 못하였거나 실수로 말을 했다고 하더라도 법정에 이르러서 검사가 제출한 증거 중 피고인이 경찰에서 받았던 조사 내용이 기재된 피의자 신문조서에 대해서는 내용을 부인한다고 증거 의견을 밝힘으로써 재판부로 하여금 경찰 단계에서 작성된 피고인에 대한 피의자 신문조서를 보지 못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형사소송법 규정이 개정되어 현재는 검찰에서 작성한 피의자 신문조서도 경찰에서 작성된 피의자 신문조서와 같이 피고인 또는 변호인이 그 내용을 인정할 때에만 재판부에서 증거로 채택할 수 있도록 변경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형사소송법의 개정이 어떠한 의미를 가지는 것이냐, 이렇게 의문을 가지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먼저 첫 번째로 형사재판을 받는 피고인에게 즉각적으로 다가오는 효과는 경찰에서 조사받을 때와 똑같이 검찰에서도 조사를 충실히 받지 못하였거나 실수로 말을 하였다고 하더라도 그 내용이 기재된 조서를 재판부가 보지 못하도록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즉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떠한 범죄를 저질렀다고 이미 자백을 하였는데 사실 그것은 사실이 아니지만 다퉈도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고 특별한 증거가 없어서 사실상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진술을 하였던 것인데, 다시 생각을 해보니 너무 억울해서 무죄를 주장해야 되겠다, 다시 마음을 먹게 된 경우 검찰에서 자백하는 내용으로 조사를 받았고 그 내용이 조서에 전부 기재되어 재판부에 제출이 되었다고 한다면 판사도 사람이기 때문에 피고인에 대해서 유죄라는 선입견이 생길 수 있고 이를 되돌리기가 상당히 어려운 문제가 있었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경우 무죄를 주장하는 피고인에 대해서 재판부에서는 반성의 점이 없다고 판단을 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피고인의 방어권에 상당한 제약이 발생하게 되는데, 검찰이 작성한 피의자 신문조서도 그 내용 불인정으로 간단하게 증거능력을 상실시키게 된다면 피고인은 법원에 와서도 그 의사에 따라 공소사실에 대한 입장을 얼마든지 번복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종전의 형사재판은 검사 작성의 피의자 신문조서에 대해서 피고인이 그 내용을 부인하더라도 성립의 진정만 인정되면 재판부에서 유죄의 증거로 사용할 수가 있었고, 이는 치열한 법정 구술 공방 없이 검사 작성의 피의자 신문조서에 대해서는 증거능력을 용이하게 인정해 주었던 것이었는데, 이제는 검찰 작성의 피의자 신문조서에 대해서도 내용의 부인만으로 증거능력을 상실시키는 것이 가능하게 되었기 때문에 법정에서 검찰과 피고인 간의 치열한 법정 구술 공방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치열한 공방의 내용과 함께 피고인의 변소 태도를 재판부가 직접 확인함으로써 피고인의 무죄 주장이 조금 더 수월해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종전의 형사재판에서는 검사 작성의 피의자 신문조서에 대해서는 그 증거능력을 인정해주고 시작하는 재판이었기 때문에 검사가 조사 과정에서 피고인을 강요하거나 회유하여 자백을 받아낸 사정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그 내용을 조서만으로는 알기가 어려웠고, 실제 조사가 이루어지는 과정에 담긴 주변 내용에 대해서는 피고인이 법정에서 이를 변소하더라도 재판부에서 이를 인정해주지 않았을 뿐더러 이를 재판부에서 확인할 길도 없었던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수사기관이 작성한 모든 피의자 신문조서가 피고인의 내용 부인으로 증거능력이 상실될 수 있고, 검찰 또한 피고인이 무죄를 주장하는 경우 법정에서 새롭게 피고인의 유죄 혐의를 밝혀내야 하기 때문에 피고인이 증거와 상관없는 수사기관의 회유나 강요로 인해서 자백을 하게 되는 일은 사실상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찰이 작성한 피의자 신문조서의 증거능력이 무조건 보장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는 검찰에서 피의자 신문을 진행했던 조사자를 법정의 증인으로 불러 그 조사 과정에 대한 증인신문을 통해서 판사가 그 내용을 직접 확인하는 것이 가능하고, 사실상 변호인이 양형에 관한 변소를 위해서만 진행하여 절차 진행이 형해화되었었던 피고인 신문 또한 법원의 직권이나 검사의 신청에 의해서 피고인의 법정 진술 신빙성을 판단하기 위한 자료로 사용하기 위해 좀 더 실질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개정된 형사소송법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이후 공소제기된 사건부터 적용이 되는데, 검찰에서 제출하는 피의자 신문조서에 대해서도 이제는 그 증거능력 자체를 상실시킬 수 있는 방법이 마련되었기 때문에 재판부에서도 이제는 피고인이 검찰에서 어떻게 진술하였었는지를 알지 못하고 재판에 임함으로써 피고인에 대해서 어떤 선입견을 갖지 않고 처음부터 피고인의 무고함을 판단하게 된다는 측면에서는 피고인의 방어권 보장이 더욱 충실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개정된 형사소송법 하에서 형사재판을 받는 피고인으로서는 앞서 말씀드린 변화된 제도들을 정확히 숙지함으로써 증거기록으로 현출되는 조서보다도 재판 과정에서 무죄를 입증하기 위한 증거 방법을 고민하거나 충실한 변론을 준비하는 것이 종전보다 더 중요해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로온티비의 이상혁 변호사였습니다.